제주도에 갔던 거예요. 그때 동생이 어려서 많이 하진 못했지만 그때 부모님이랑 많이 사진도 찍고 처음으로 기차로 타고 비행기도 타는 거여서 즐거웠어요.
베트남에 갔던 일이에요. 베트남에서 맛있게 쌀국수도 먹고 재밌게 수영도 하고 바다도 보면서 좋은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해외여행을 자주 갔으면 좋겠어요.
그거 엄마와 놀이공원 갔을 때.
저를 위해 힘들게 했던 게 생각나요.
따뜻함입니다. 그 이유는 엄마의 손과 엄마의 품속이 따뜻하기 때문입니다.
나 태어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엄마가 저한테 제가 좋아하는 옷도 사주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되게 고마웠던 것 같아요.
엄마, 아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사랑해요.
저를 낳아주시기 위해 힘든 작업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앞에서는 되게 차가워 보여도 뒤에서는 저를 응원하고 있다는 거 아시니까요. 앞에서도 따뜻하게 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를 낳아주고 키워주셔서 고맙고 항상 효도하려고 노력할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와!
부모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